조정에서 매수 기다리시는 분들 이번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비트코인 캐시에만 해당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번 이 분기 시드 지켜가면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모두 집중해 주시고요. 이번 이 분기는 단기적인 상승이 강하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크게 본다면 조정을 거쳐가는 시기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고 보수적으로 바라봐야 하는 시기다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우리 비트코인 캐시가 단기 바닥 구간으로 매수하려고 계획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지금은 안 됩니다. 그럼 어디까지 기다려야 할지, 그리고 이번 이 분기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매매 전략이 바뀌셔야 합니다. 지금은 이걸 알고 매매하셔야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데요. 지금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는 알트코인들이 크게 반응하는 데에 비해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 알트코인들이 그만큼 따라와 주질 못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자산인 비트코인을 선호하는 심리가 커서 그렇습니다. 앞으로는 당분간 이런 장세가 지속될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매수해서 장기 보유하는 것이 아닌 현재 테마에 맞는 종목으로 단기 매매하셔야지만이 제대로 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코인 처음 하시는 코린이 분들이 테마를 읽으면서 매매하기에는 난이도가 매우 높죠. 그러니 어렵게 테마 찾을 필요 없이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테마에 맞는 종목들로 수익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테마에 맞는 종목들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선 오늘의 계좌 상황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헤데라 소식 접하고 전량 익절했으며 시장 하락을 예상하고 일부 익절하면서 현금 비중을 높였습니다. 우리 멤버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립니다. 최근 지속되었던 하락으로 물려있다고 해서 무작정 홀딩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상황에 따라서 현금화 이후 저점 매수까지 이어지게 전략적으로 대응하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래야지만이 시드를 지키면서 시드가 우상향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에 정말 욕심 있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함께 하셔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채널 상단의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빠르게 소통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지금처럼 계좌 인증도 못하는 가짜 유튜브 채널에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사칭 피해 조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항상 함께 매매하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만 명 가까운 인원들이 함께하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크게 조정 나왔던 사월 초에도 추세가 강했던 메탈코인 잡아드리면서 단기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코인들이 전부 하락하는 중에서도 업비트 상승률 일 위였죠. 이렇게 단기 급등 코인까지 잡아드리며 우리 소통방에서는 하루가 다르게 시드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시장 하락할 때도 단기적인 수익까지 챙겨드리는 건 저밖에 없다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우리 소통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이며 금전 요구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이번 불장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하는 코인들이 너무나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과 함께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소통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비트코인 캐시 지금 추세가 어떻죠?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면서 힘을 못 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런데 차트를 봤을 때는 단기 저점 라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단기 저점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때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상승이 많이 약했었죠. 아직 주목을 못 받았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한번 주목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물론 수익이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어느 정도 반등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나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뿐만 아니라 이번 반등에서 주목받지 못하는 종목들은 시장이 상승할 때 적게 오르는 데 비해 시장이 하락할 때는 더 크게 하락할 수 있습니다. 아직 덜 올라서 매수를 하려고 할 때는 그 종목이 테마에 맞고 순환 펌핑을 기대해 볼 수 있을 때, 그럴 때 매수해야 하는 겁니다. 현재 잘 오르는 테마와 접점이 없고 거래량도 안 나오고 있을 때에는 아직 안 올랐다고 매수했다가 오히려 하락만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항상 조심해 주셔야 하고요. 지금 단기 저점 구간이 아니라 이번 구간을 깨고 다음 지지라인에서 담아보셔야지 제대로 된 반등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좋은 기회를 잡는다 생각을 하시고 급할 필요 없습니다. 다음 지지라인 오십사만 원 구간, 이 구간까지 기다렸다 매수를 해야 되는데요. 이 구간은 강한 지지를 받는 구간으로 이 구간에서 담는다면 수익 구간 무조건적으로 나와줄 수 있습니다. 지금은 단기적인 수익보다 안전에 초점을 두고 매매를 하셔야 하고요. 오십사만 원 구간에서 진입한다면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은 나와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나는 물려있어서 수익 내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 우리 소통방에서 탈출 전략뿐만 아니라 이어서 손실복구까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물려있어서 현금 비중이 없으신 분들 무작정 홀딩만 하시면 아무리 좋은 종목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려도 수익으로 연결시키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무작정 홀딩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상황에 맞는 대응을 하셔야지만이 시드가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우리 멤버분들 매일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스윙 종목뿐만 아니라 매일 단기 매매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고 수익 놓치고 계신 분들 상단 배너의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주시면 빠르게 소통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일체의 거짓 없이 제가 여태까지 매매한 내역, 우리 소통방 내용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사월 사일 펀디엑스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 하루 만에 삼십오 퍼센트 수익 달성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에서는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하락할 때에는 소통방에서 하락 전에 현금 비중을 늘려가며 손실 방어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이며 소통방 입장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희망 연락 주시는 분, 수익을 놓쳐서 전전긍긍해 하시는 분들 모두 괜찮습니다.
불장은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돈 받으시고 경제적 자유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